안녕하세요. 서울지역 청소년 운영위원회를 위한 이해교육을 담당하게 된 황한슬입니다. 저는 현재 노원 청소년 직업체험센터의 청소년 운영위원회 꿈 잇기의 간사로 활동 중인데요. 이전에도 청소년 참여위원회, 청소년 운영위원회 등 다양한 참여활동을 했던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에게 청소년 참여와 청소년 운영위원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청소년 헌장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청소년 헌장은 1990년 5월에 선포되어 청소년의 권리와 의무, 사회의 책임과 역할 등에 대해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청소년 헌장에 대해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은 자기 삶의 주인이다. 청소년은 인격체로서 존중받을 권리와 시민으로서 미래를 열어갈 권리를 가진다. 청소년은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며 활동하는 삶의 주체로서 자율과 참여의 기회를 누린다. 이처럼 청소년도 성인과 마찬가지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누리고 자신의 삶을 만들어갈 권리를 보장받아야 합니다. 청소년 참여활동이란 무엇일까요? 청소년 참여활동이란 청소년에게 영향을 미치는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청소년들이 관심을 가지는 이슈나 쟁점에 대해 행동을 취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활동을 이야기하는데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자 하는 청소년 운영위원회 또한 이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청소년 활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서울특별시에서는 청소년이 말하는 대로 라는 정책 제안 대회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다들 편의점에 가본 경험 있으신가요? 편의점에서 술을 구입하고자 한다면 신분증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러나 신분증 확인을 매번 이야기하는 것이 번거롭기도 하고 외모만으로 판단하여 신분증 확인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하여 바코드를 찍으면 음성으로 청소년 유해식품입니다. 신분증을 확인해주세요. 라는 멘트가 자동으로 나오도록 요청한 정책입니다. 다음은 한 학교의 이름이 바뀐 사례인데요. 초등학교 4학년 때 나갔던 지역 축구대회에서 똥학교에 다닌다 라는 놀림을 받았던 한 학생이 전교 부회장 공약으로 학교의 이름을 바꾸겠다라고 이야기하며 바뀐 사례입니다. 이 학생이 공청회에 참가하고 선배에게 문자 발송을 하는 등의 노력을 통하여 이렇게 이름이 바뀌게 된 것인데요. 나이가 많은가 적은가에 상관없이 청소년이 제안한 정책이 반영되고 있다는 것을 다들 보셨나요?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다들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기구들이 있습니다. 바로 청소년 참여기구인데요. 청소년이 국가, 자치단체의 정책을 형성하고 집행하는 과정 및 청소년 시설의 운영 과정에 실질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여 청소년 친화적 정책을 구현하고 수요자 중심의 청소년 정책을 실현하고자 설치한 기구입니다. 여기서 수요자란 당연히 청소년 여러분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수요자인 청소년 여러분들이 참여하여 의견을 제시하는 청소년 참여기구엔 무엇이 있을까요? 청소년 운영위원회, 청소년 참여위원회, 청소년 특별회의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청소년 활동진흥법 제4조에 근거하여 청소년 수련시설에 설치됩니다. 청소년들이 청소년 수련시설 운영 및 각종 프로그램의 자문, 평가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청소년 참여의식을 확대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청소년 참여위원회입니다. 청소년 참여위원회는 청소년 기본법 제5조의 2에 근거하여 여성가족부와 지방자치단체에 설치됩니다. 여기서 지방자치단체란 시, 도, 시, 군, 구를 이야기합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청소년 관련 정책의 수립 및 시행 과정에 청소년들이 주체적으로 참여하여 정책 실효성 제고 및 청소년 권익을 증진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 특별회의는 청소년 기본법 제12조에 근거하여 국가에 설치되고 있습니다. 17개 시도 청소년위원들과 전문가들이 토론과 활동을 통하여 범정부적 정책 과제를 논의하고 정부에 제안함으로써 청소년 참여를 활성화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보자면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청소년 수련시설에 설치되고 청소년 참여위원회는 여성가족부와 지방자치단체, 청소년 특별회의는 국가에 설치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청소년 운영위원회에 대해 알아가 보도록 할까요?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목적은 앞서 말했던 것과 같이 청소년들이 청소년 수련시설 운영 및 각종 프로그램의 자문, 평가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청소년 참여의식이 확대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청소년들의 욕구와 의견을 실제 청소년 수련시설 및 프로그램 운영 과정에 반영하고 개선을 도모하도록 합니다. 아까 제가 설치 대상은 어디에 한다고 했죠? 맞습니다. 청소년 수련시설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청소년 수련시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청소년 수련시설에는 청소년 센터, 청소년 수련관, 문화의 집, 특화시설, 유스호스텔 등이 있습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청소년 기본법에 근거하여 9세에서 24세의 청소년이 10명에서 20명 내외로 구성되게 됩니다. 기관에 따라 10명 이하, 20명 이상 이렇게 구성이 되기도 합니다. 위촉이 되게 되면 앞에 보이는 것과 같은 위촉장을 받게 됩니다. 이 위촉장을 받은 이후부터 위원으로서 활동이 시작된다고 보면 됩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임기는 1년으로 연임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위원으로서 부적격자라고 판단이 될 경우 해촉이 가능하니 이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기관 내의 청소년 운영위원회 운영 규정에 따르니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구성이 되었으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위원회 구성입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효과적인 운영을 위해 임원진을 선출하는 과정인데요. 임원진에는 위원장, 부위원장, 서기, 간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영기관의 특성에 따라 분과를 구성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분과는 팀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분과에는 기획, 홍보, 교류, 모니터링 등이 있고 기관의 특성에 따라 자유롭게 구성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기관에서 어느 위치에 있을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바로 기관장 바로 아래 여기 위치에 있답니다. 청소년 시설의 주인은 누구죠? 맞아요. 바로 청소년이에요. 그러니 이 위치에서 본인들이 생각한 그런 이야기들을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위원회의 임원진을 구성한 이후에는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할지 육하원칙에 따라 연간 활동 계획을 수립하도록 합니다. 활동은 언제 할지, 시설에 대해 이야기할지, 프로그램을 다룰 것인지, 방학에는 꼭 교류 활동을 해야겠다 라는 등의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운영회의 목적과 역할 및 운영에 필요한 내용들을 규정해야 합니다. 우리만의 규칙을 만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불참에 대한 내용, 지각에 대한 내용들을 다룰 수 있을 것입니다. 정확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고 이에 대해 잘 지켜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활동으로는 매달 정기회의를 운영하고 시설 모니터링 및 자문 평가, 프로그램 모니터링 및 기획, 기관장과의 간담회, 평가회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기획사업으로는 홍보 캠페인으로 기관과 프로그램, 청소년 운영위원회에 대한 홍보를 할 수 있고 콘텐츠를 선정하여 그에 대한 캠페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수 사례 조사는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우수 사례를 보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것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타 운영위원회와의 교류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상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뒤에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도록 합니다.
매달 진행되는 정기회의에 대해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는 아무런 준비 없이 시작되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전에 선출한 위원장은 회의 전에 모두가 이번 회의의 주제는 무엇이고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 수 있도록 회의의 안건을 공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회의의 장소에 대해 문제점은 없는지, 한날 한시에 사용이 중복되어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또 필요한 자료와 회의록, 필기구를 준비해야 합니다. 기관에 따라 청운이실이 있는 곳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회의 운영 방식은 지난 회의에 참석하지 못했거나 잘 기억나지 않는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하여 지난 회의의 내용을 공유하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안건을 공유, 논의하고 그 결과를 정리하여 회의록을 작성해야 합니다. 회의록은 부위원장이나 서기가 작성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회의록을 작성했다면 모두가 이 내용을 알 수 있도록 위원회 소통창구에 공유하고 기관과 SNS에 공유하여 기록을 남기면 좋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통 창구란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밴드, 카페 등이 있겠죠? 불참했을 시에는 이때 올린 회의록을 꼭 읽고 다음 회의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회의를 어떻게 진행하는 것이 좋을까요? 토론 기법 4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DCS는 Design Creativity Strategy의 약자로 3가지 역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몽상이, 현실이, 비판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몽상이는 이상적인 상상을 하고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현실이는 몽상이의 아이디어를 현실화하고 비판이는 현실이의 방안을 비판하고 문제점을 지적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브레인스토밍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산하기 위한 방법으로 한 주제를 선정하고 그 주제에 대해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Brainwriting은 침묵의 브레인스토밍이라고도 하는데요. 아이디어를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 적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색 모자는 하얀 모자, 빨간 모자, 노란 모자, 검은 모자, 초록 모자, 파란 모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모자를 하나씩 쓰고 진행하는 과정인데요. 하얀 모자를 쓴 사람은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이야기를 하고, 빨간 모자를 쓴 사람은 직관적이고 감정적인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노란 모자는 긍정적이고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검은 모자는 이와 반대로 비판, 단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녹색 모자는 창의적이고 대안적인 이야기를 하며, 파란 모자는 침착하고 냉정하게 이야기합니다. 하얀 모자로 시작해서 파란 모자로 끝나도록 진행합니다.
의견 차이가 느껴질 때는 투표와 다수결의 원칙을 따라 결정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모니터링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링을 통해 청소년 시설을 이용하는 청소년과 지역 청소년의 의견을 수렴하여 청소년 시설 운영에 대한 청소년의 의견을 제시함으로써 청소년 시설의 기능과 역할을 강화시키는 효과를 주는 것을 말합니다. 모니터링의 종류로는 시설에서 운영되고 있는 프로그램 모니터링, 시설 모니터링으로 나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니터링 순서는 앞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프로그램에 대해 모니터링할지 시설에 대해 모니터링할지, 예를 들어 프로그램이라고 한다면 어느 프로그램에 대해 모니터링할지 선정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모니터링 지표를 선정해야 합니다. 여기서 지표란 모니터링에 필요한 질문지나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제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결과를 공유하여 이 결과가 반영되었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 모니터링하는 것까지 하면 끝이 나게 됩니다. 이 표와 같이 모니터링이 진행이 됩니다. 문제를 보고 그 문제에 대해 제안하고 기관장 혹은 담당자가 이에 대해 답변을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제안한 것이 어떻게 조치되었는지까지 확인하는 것을 마무리로 모니터링은 끝이 나게 됩니다. 모니터링을 했다면 다음으로 진행해야 하는 것은 기관장 간담회입니다. 청소년의 의견을 듣고 대변하는 역할을 하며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역할을 기관장에게 직접 전달하는 시간으로 1년에 2회에서 4회 정도 진행합니다. 간담회 절차는 어떤 이야기를 나눌 것인지에 대해 주제를 선정하고 일정 조정, 준비, 진행의 과정을 거쳐 이전에 제안한 것들을 확인하고 회의록을 작성하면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한 해를 달려와 마지막 평가회의까지 오게 됩니다. 연간 활동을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시간으로 개별 면담을 진행하며 연간 활동을 평가하고 연임 유무를 확인하게 됩니다. 만족도 조사를 통하여 1년간의 활동에 대해 전반적인 평가를 합니다. 이때 나타난 결과가 청운위의 발전을 위한 모니터링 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 기획사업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기획활동은 필수적인 것은 아니지만 위원들이 원하는 경우 진행하게 됩니다. 여기에 없는 것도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위원들 간의 친목을 다지기 위하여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기관에 따라 당일 혹은 1박 2일로 진행하고 워크숍 일정은 청소년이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교류 활동도 하게 되는데요. 청소년 운영위원회 간 소통 체계를 구축하고 기관별 활동 내용을 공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간을 통하여 타 기관의 청소년 운영위원회를 벤치마킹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점을 얻어가서 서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교류 활동의 순서로는 교류하고자 하는 기관을 선정하고 일정을 조정합니다. 일정은 위원장 혹은 담당자와 조정을 하면 되고, 준비 과정에는 우리가 무엇을 함께 할지, 활동을 공유할지, 친목을 도모하기 위한 레크레이션을 할지, 함께 활동을 기획하고 진행할지, 이런 다양한 것들에 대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후 진행하고 벤치마킹을 하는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매년 한국청소년 수련시설협회에서 전국 30개 내외의 우수 청소년 운영위원회를 선정합니다. 어떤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우수하다고 선정되었는지 궁금하다면 홈페이지에 들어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서울특별시 청소년 활동 지도입니다. 이렇게 많은 시설이 있고 이 시설에는 모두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있습니다. 모두 열심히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청소년 운영위원회 이해 교육이 끝이 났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담당 지도자 선생님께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청소년 활동진흥법에 명시되어 있는 기구이니만큼 열심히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년이 진짜 주인인 청소년 시설을 함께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한 영상이 되었길 바랍니다.